희선이가 만든 비빔면 강조. 이거 표시해줄게.
자, 집주인은 나무젓가락으로 드세요.
<laughs> 이거 자를 거야.
찍고 있어?
아, 근데 어차피 돌아가잖아, 요즘.
응.
찍고 있냐고, 편집.
응.
사실은 안 찍고 있었지롱.
사실 <laughs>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연기, 연기.
이거는 소리 그대로 나오잖아. <laughs> 아, 맞다. 샤워장이 있네요. 여기, 아, 여기 샤워장 있지?
여기 어촌 체험장이래.
그치?
대박, 너무 좋은데 여기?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어, 여기, 아, 여기로 내려갔다, 나 그때.
아.
일로 내려갔어. 그러니까 저 노란색보다 더했다. 크기.
어, 너무. 어, 난 더 이상은 안 가고.
나는 갈래.
왜? 무서워. 나 물 무서워해. 넣어줘, 가방에. 나 쑤셔 넣어. 아, 손이 얼어서. 어, 추운데 건, 견딜만하다.
가방 왜 이렇게 깊어? 아, 셀카봉 들고.
가방이 크니까.
하나씩만 먹을까?
어, 하나씩 먹자. 지금 밥 먹으러 가니까. 여기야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간장.
어, 안녕하세요.
국물 먹을 거지? 아, 뭐야, 먹는 거 찍게?
너무
아.
자,
마스크를 떨어뜨리기.
자, 쌈을 먹어봅시다.
네? 예, 예, 도다리 숭어도 있고.
어.
우리 그때 그래서 다 완전 잘렸잖아.
아.
도다리
왜?
멍게 말고 뭐지 이거는?
음.
아니, 물 좀 줘. 아니, 물 좀 줘. 아니,
입에 회 있는데. 나 같이 먹게.
어, 오늘 좀 괜찮은데?
약간 애매해.
엥? 먹기 좋지.
응?
괜찮지?
맛있네.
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는데.
영업시간 안 써있어? 아, 잠깐만, 계속 어떻게.
빨리 나 떡볶이 먹고 싶어. 하지 마.
안 찍을래.
나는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이.
약간 상체가 잘린 것 같은데.
다리, 다리, 다리 이게 너무 웃겨.
할게.
하긴 하늘공원도 갔다 왔는데. 선생님 근육 개쩐다니까.
멋지다.
단단해. 자이언 들어온 단단. 你好，您好，老师好，一会儿见，好久不见。 어, 어, 네.
자, 청소하는 하연, <laughs> 요리하는 희선.
아, 힘들어.
그럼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잖아. <laughs> 지금까지 다 뭔가를 했답니다.
끝. 아, 슬리퍼 내가 신고 다녀야지.
자,
아이고, 어, 편해. 보세요.
사랑해요. 폰, 필기도구, 티비.
네, 네, 네.
아, 아, 얘 때리고 있어. 아니, 내 다섯 살 때부터 애착 인형이라고.
불맛이 나는데?
나 너무 잘했는데?
조용히 좀 해봐, 얘들아.
색깔 미친 거 아니야?